이제 예배의 자리가 제법 정돈이 되었습니다. 깔끔해졌죠? 예, 그리고 예상했던 것보다는 여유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이 예배 자리를 만들어가는 일에 헌신해 주셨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닦고 쓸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자리를 최선의 자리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행했던 우리의 모습 하나하나까지도 예배 드리는 모습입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우리가 드리는 작은 모습 하나까지도 받으시는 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제일교회가 이곳 침사추이에서 예배드린 지가 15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15년 만에 정비한 예배 자리죠. 그리고 올해 제일교회가 9월로 34주년을 맞이합니다. 제일교회는요, 왜 제일교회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제일이고요. 그리고 말씀이 제일이고 기도가 제일입니다. 고백하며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렇게 제일교회는요, 예배 초소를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요, 생각해보면 조금 궁금한 게 생깁니다. 우리 교회 이곳은요, 이 건물은요, 커머셜 건물 안에 있습니다. 커머셜 건물 안에 있지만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이 공간이, 커머셜 공간이 교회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런 질문을 갖고 오늘 처음 교회를 세웠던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처음 홍콩 교회가 어떤 모습인지 궁금합니다만 아직 제가 홍콩 교회에 대한 공부는 부족합니다. 조금씩 공부하고 있으니 조금 더 공부를 쌓아서 홍콩 교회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그래서 처음 한국인이 세운 한국 개신교회, 소래교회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소래교회, 소래하니까 인천 소래포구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 소래, 인천 아니고 황해도 소래입니다. 1883년 서상륜이라는 사람이요, 청나라 그러니까 옛 중국이죠. 이 서상륜이라는 사람이 성경을 품에 안고 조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람은요, 조선과 청나라를 오가는 행상이었습니다. 서상륜이라는 이 사람은요, 중국어를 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사 수완도 좋아서 해삼, 약재, 비단 이런 물품을 들고 나라를 오가면서 판매하는 중개무역을 하는 행상이었습니다. 사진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분이 서상륜이라는 분입니다. 근데 이 서상륜이라는 사람이 만주에 있을 때 어느 날 병에 걸리게 됩니다. 장티푸스라는 병입니다. 지금 시대에 장티푸스 큰 병 아니죠. 근데 당시에는요, 장티푸스에 걸리면은 구토와 설사를 하다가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는 병이었습니다.
그렇게 서상륜이 병에 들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고향에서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친구들이 찾아와서 어떻게든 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잘한다는 의사들을 수소문합니다. 그러던 중에 중국의 의료 선교사가 세운 병원에서 치료를 받습니다. 그렇게 죽을 고비에서 치료를 받던 서상륜에게 스코틀랜드 출신의 선교사 존 로스 선교사, 이 왼쪽에 있는 선교사 사진입니다. 그리고 존 맥킨타이어 선교사가 복음을 전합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이 약해져서 그런 걸까요? 서상륜은 병상에서 제가 병이 낫게 된다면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합니다. 그렇게 여러 달 치료를 받던 중에 서상륜의 병이 완쾌가 됩니다. 아마도 병상에 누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드렸던 그 간절한 기도가 응답이 된 것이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서상륜을 사용하십니다. 병에서 회복된 서상륜은요, 즉시 행상을 그만두고요, 동생과 함께 복음 전하는 일을 시작합니다. 서상륜이 중국어에 능통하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이 서상륜을 성경을 번역하는 일에 사용하십니다. 그렇게 1883년 서상륜은 조선말로 된 성경을 품에 안고요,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원래는 한국에서 인삼을 가져가는 그 자리, 그리고 인삼을 청나라에 팔아서 그 돈으로 구입한 비단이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성경책을 담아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서상륜의 고향이 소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집을 예배당으로 만듭니다. 서상륜은요, 먼저 가까운 친형제, 그리고 주변의 친구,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고요, 번역된 성경을 손에 쥐어주며 복음을 들려줍니다. 그렇게 그 방에서, 그 집에서 모여서 기도를 예배당에 쌓게 됩니다. 그렇게 쌓아진 기도가 이 서상륜의 집을 예배의 처소로 만들었습니다. 이 사진이 바로 한국 개신교의 첫 번째 교회, 소래교회입니다. 이 사진 아무리 봐도 그냥 가정집이죠. 일반 가정집입니다. 그것도요, 귀족의 큰 집이 아니라 평민 장사꾼의 작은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예배 처소가 되고 교회가 됩니다. 이 소래교회, 지붕은 낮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믿음이 높았고요. 교회가 벽은 좁지만 예수님의 사랑이 넓은 교회였습니다. 그렇게 작은 가정집이 교회가 되어갑니다. 아무것도 없는 방 한 칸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고 말씀이 울려 퍼져요. 기도가 쌓여서 교회가 됩니다.
자, 다시 질문 드릴게요. 교회가 뭘까요? 무엇이 교회를 교회되게 만들까요? 예배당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봉독한 구약 성경에서요, 처음 예배 처소가 만들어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구약 성경에서 모세는요, 애굽을 떠나서 광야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한때 애굽 왕자로 살아갔던 모세였죠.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애굽도 있고 자신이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사실도 있고 그냥 살아가는 모세였습니다. 양을 치면서 그저 가족들 먹고 살리는 일에 힘쓰면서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가 어느 날 떨기나무를 바라봅니다. 떨기나무는요, 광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 중 하나입니다. 쓸모있는 나무가 아닙니다. 맛있는 열매를 맺지도 못하고요. 또 나무 자체가 가늘고 가시가 많아서 목재로 사용할 수도 없는 잡목입니다. 광야에서 양떼를 치던 모세는요, 그날도 수도 없이 많은 떨기나무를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많은 떨기나무 가운데 단 하나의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자, 모세는요, 떨기나무 하나가 다르다는 것을 깨닫고 그 떨기나무로 다가갑니다. 모세는 떨기나무 앞으로 다가갔고요. 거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게 됩니다. 우리 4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응답함으로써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모세는 잡목이 무성한 광야를요, 예배의 처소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모세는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모세는 선 그 자리에서 신을 벗어요. 벗음으로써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이곳을 예배의 자리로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면인데 이 보잘것없는 떨기나무가 아니라 좀 무언가 특별한 모습으로 우리의 곁에 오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모세가 왕년의 왕자였는데 애굽의 궁궐 정도는 돼야지 하나님 만나는 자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요, 다른 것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모세야 모세야 모세를 부르시고요. 그 자리에서 신을 벗으라고 요구하시고요.
그렇게 신을 벗은 모세를 사용하셔서 그 자리를 구별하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만들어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실 때도 그랬습니다. 야곱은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형 에서한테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샀습니다. 사기죠. 형 에서가 뒤늦게 깨닫습니다. 아, 속았구나. 그러자 형 에서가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내가 아는 형 에서면 정말 날 죽일 거야. 겁이 납니다. 그래서 야곱이 도망칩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이 있는 하란으로 도망갑니다. 그런데요, 그 당시에 버스가 있습니까? MTR 있습니까? 그 먼 길을 걸어갑니다. 그저 형 에서를 피해서 하란 땅으로 도망가고 있는 야곱. 그래도 하나님께서 좀 강한 팔로 안아주시고 보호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야곱은 그저 걸어갑니다. 피난길에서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휩싸여서 야곱은요, 하나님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꼬박 걸어서 날이 저물어서 피곤함에 지친 야곱은 그저 빈들에서 평평한 돌 하나 주워다가 베개 삼아서 머리에 비고 노숙을 합니다. 그렇게 잠을 청하는 야곱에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야곱은 꿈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다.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네 자손이 얼마나 많아질 거냐면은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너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그뿐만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줄 거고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거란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꿈을 깨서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야곱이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계셨구나. 하나님께서 도망가는 이 길 가운데도 나와 함께 하셨구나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야곱이 한 일이 무엇일까요? 그 자리에서 예배드렸습니다. 그 자리를 예배 처소로 만듭니다. 우리 18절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자, 야곱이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요, 그 돌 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야곱은 그렇게 돌을 세우고 기름을 부으고 베델을 예배의 자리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예배의 자리가 그러했습니다. 심지어는 레위기가 이야기하는 성막도요, 단순한 텐트입니다. 그런데 그런 평범한 장소를 예배의 장소로 바꾸어 놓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고백입니다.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 고백이 평범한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바꾸어 놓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너는 교회의 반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18절 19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반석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반석 위에 무엇을 세우시겠다고요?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는 것은요, 이 예배당에 있는 십자가도 아니고요, 설교단도 아니고요, 이 의자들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반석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베드로를 이 반석으로 세우셨을까요? 베드로에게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앞 구절인 15절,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니까 교회 반석이 되는 사람들은요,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사람들이 교회의 반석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교회는요, 고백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물론 전제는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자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을 벗어서 거룩한 자리임을 고백하고 돌을 세우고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고백하는 그 자리가 예배당입니다. 예배의 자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후에 사도행전을 보면요, 교회가 핍박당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숨습니다. 심지어는 어디까지 숨어서 예배를 드리냐면요, 무덤가에 숨어서 예배를 드립니다. 카타콤 교회라고 들어보셨죠? 가보신 분들도 없으신가요? 다음에 함께 가시죠. 자, 카타콤 교회, 이렇게 무덤 속에 숨어서 죽음의 경계까지 숨어들어서 교회는요, 그러할지라도 예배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핍박 두고 보시지 않습니다. 세상의 세력인 로마 황제를 사용하십니다. 핍박당하던 교회가 인정을 받습니다. 그것을 역사에서는요, 313년 로마가 기독교를 봉인한 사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로마는요, 기독교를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됩니다. 자, 그렇게 로마 정부가요, 교회를 인정합니다. 그래서요, 로마 황제가 교회를 지어줍니다. 건물을 세워줍니다. 로마 황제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건물을 지어줍니다. 그 교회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어떤 건물 지어줬을까요? 내가 항상 머무르고 황제가 항상 머무르고 황제가 항상 행정을 보는 집무하는 집무실과 똑같은 건물을 지어줍니다. 로마 황제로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건물 모습이었습니다. 그 건물 형태를요, 바실리카라고 부릅니다. 들어보셨죠? 바실리카는 엄밀히 이야기하면 건물의 건축 양식입니다. 그런데요, 교회를 부르는 용어로도 사용됩니다. 유럽 쪽 여행을 다니다 보면 바실리카, 두오모 이런 이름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보게 되죠? 다 교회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은 로만 카톨릭 교회입니다. 성당입니다. 바실리카는요, 로만 카톨릭 교회 중에서도 최고 등급의 교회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로마 황제가 바실리카 양식의 건물을 지어서 헌당을 합니다. 바실리카 양식, 네모 반듯한 로마답게 실용적인 건물을 지어줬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숙제가 생깁니다. 이 집무실을, 이 넓은 사무실을 우린 어떻게 하면 예배의 처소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고민이 이어져서 기도가 되고요. 기도가 이어져서 말씀을 찾아봅니다. 그렇게 고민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경에서 우리의 선배들이 답을 찾았습니다. 어디에서 찾았을까요? 이사야서 6장 2절과 3절입니다. 2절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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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요, 이 말씀을 보며 아, 성경에서 성전을 거룩하게 만드는 것이 천사들의 찬양이었구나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기 2절에 나오는 스랍이 천사입니다. 그러니까요, 세상의 자리를 거룩하게 예배의 자리로 만드는 것이 찬양이었구나라는 것을 찾아내게 되고요. 그 모습으로 집무실을 예배의 자리로 바꾸어 갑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요, 목사가 말씀을 드리고 뒤에서 앞으로 행진합니다. 입장합니다. 그때 목사가 혼자 들어오지 않습니다. 찬양대가 그 뒤를 따르면서 찬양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양하며 함께 입장합니다. 네모난 집무실을 예배의 자리로 바꾸는 것이요, 이렇게 고백이었고 찬양이었습니다. 찬양이 집무실을 거룩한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거룩한 장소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듯이 우리의 고백이 기도가 되고 그 기도가 음율을 입으면 찬양이 됩니다. 여기 있는 찬양대 그리고 앞에 있는 찬양단이 그런 존재입니다. 천사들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우리 드럼 치던 혁주 형제, 천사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니 찬양단 앞자리에 서신 분들 자부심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이 자리에 예배의 자리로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이요, 찬양이고요. 그 앞자리에 서신 분들이 바로 찬양단과 찬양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이 자리를 찬양으로, 천사들의 찬양으로 거룩하게 만들어갑니다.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상투스 들어보셨죠? 예. 이 거룩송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찬양에서는 중요한 찬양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 중요한 찬양인데 이 상투스 찬양의 근거가 바로 이 이사야서 6장 3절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는 이곳에서 예배드립니다. 이곳이 제일교회 예배 처소입니다. 그런데 이 건물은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커머셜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상업활동을 하기 위한 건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곳에서 예배드립니다. 상업 건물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세상적인 것인가요? 목사님, 교회가 너무 세속화된 거 아닌가요? 아니요. 우리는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곳을 예배의 처소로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곳에, 상업지구인 이곳에 우리의 고백을 입힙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모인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곳을 거룩하게 만들어갑니다. 이곳에서 찬양하고요. 이곳에서 기도를 쌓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을 예배의 자리로 만들어갑니다.
이곳이 예배의 자리인 것은요, 뒤에 십자가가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설교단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이곳을 예배의 자리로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곳의 찬양으로 거룩함을 입히고 기도로 거룩함을 쌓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예배의 시작은요, 찬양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예배입니다. 준비 찬양 아니고요, 예배가 찬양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 찬양 전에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함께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는 것 중요합니다. 이 자리를 거룩하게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처음 제일교회에 와서 깜짝 놀랐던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 찬양 인도자, 2부 찬양 인도자가요, 찬양 시작할 때 항상 예배를 부르면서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예배의 부름, 기원이라고 하는 순서인데요. 말씀으로 예배를 부르면서 시작합니다. 예배 부름 말씀, 우리 2부 때 오늘도 불렀던 그 말씀 기억하시나요? 요한복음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은요, 사실 장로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깔뱅 목사님이요, 항상 예배를 시작할 때 예배의 부름으로 고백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장로교의 예배의 신학이 담긴 예배의 부름입니다. 그러니까 제일교회는요, 이렇게 보면 교회의 역사와 신학을 잘 간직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렇게 제일교회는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구별합니다. 이 자리뿐만 아니라 이 시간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거룩함을 입힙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이 예배의 자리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제일교회 예배당 완성된 것 아닙니다. 우리의 고백이 더딥혀져 갈 겁니다. 우리의 찬양 더딥혀져 갈 겁니다. 오늘 우리 이 예배당 안에 하얀 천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얀 천 고백이 무엇입니까? 언제 하얀 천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부활절 때, 성탄절 때, 그리고 삼위일체 주일, 이렇게 가장 중요한 절기에 하얀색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오늘 예배당 리모델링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이 하얀 천을 사용합니다. 왜요? 예배 자리를 다시금 만들어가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기쁨으로 나아갑니다. 기쁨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하얀 천입니다.
제일교회가요, 예배 자리 만들어가기 원합니다. 좋은 인테리어, 비싼 가구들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 우리가 이 자리를 거룩하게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서 고백하고요, 이 자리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이 자리에서 찬양이 울려 퍼지고, 이 자리에서 기도가 쌓여서 이 자리를 거룩한 장소로 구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곳이 제일교회 예배 자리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계속해서 덧입혀갈 겁니다. 작은 꽃 하나도요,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천 하나가 우리의 고백이 되듯이 우리는 우리의 고백을 조금씩 조금씩 쌓아갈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다음 세대에게 설명해 줄 겁니다. 우리 유치부 아이들에게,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그리고 청년들에게 이것이 또 앞으로 생길 무언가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 우리의 이런 이런 고백이 담긴 것이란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했단다. 그러면 너희들은 어떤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것이니? 우리 제일교회가 그렇게 고백을 쌓아갈 겁니다. 목사만 그럴까요? 아니요. 제일교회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단 나 혼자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겠죠. 그렇게 우리는 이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쌓아갈 겁니다. 구별해서 거룩하게 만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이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쌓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제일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